계시록 삼 장 십일 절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주님께서 오신다는 말씀은 그분의 재림을 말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계시록의 마지막에도 같은 문구를 사용하여 속히 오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서머나 교회에게 주님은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하셨지요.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에는 면류관이 그들에게 준비되었다고 하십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미 면류관을 받을 만큼 주님의 말씀을 지켜냈지요. 이제 주님은 그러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라고 권면하십니다. 빌라델비아는 면류관을 받도록 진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도록 되어 있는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것은 빌라델비아 교회가 얼마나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서머나 교회는 사단의 회의, 훼방에 시달리고 고난을 받았지만 빌라델비아는 사단의 회에 속한 자들이 와서 그들의 발 앞에서 주님을 경배합니다. 실로 빌라델비아 교회는 사도시대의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회복된 교회이죠. 여기서 면류관을 뺏으려 하는 자는 누구일까요? 어떤 이는 말하기를 한 달란트 받았던 자의 것을 빼앗아 열 달란트 가진 자에게 준 것 같이 다른 충성된 그리스도인들이 그의 면류관을 차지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달란트는 면류관과 다르죠. 달란트는 주님께서 타국에 가실 때 곧 승천하시면서 종들에게 맡기고 가신 것으로 종들이 이 땅에 있을 때 받은 것이지만 면류관은 성도들이 휴거되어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섰을 때 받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여기서 면류관을 빼앗아 가는 자는 성도가 주님 앞에 충성되지 못하도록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좇아 헛되이 과장하고. 거짓 교사들은 어차피 면류관과 상관없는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도 얻지 못할 것인 면류관을 그것을 가진 이들로부터 빼앗으려고 미혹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런 자들로부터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하여는 그들이 하고 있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말씀을 지켜내야 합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칠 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